돌칸스쿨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신규 트랙 포레스트 유격장 정보와 물자리입니다. 시월 팔일 출시된 두 가지 신규 트랙 중 아이템 맵은 포레스트 유격장인데요. 랭전에서는 시월 이십이일부터 나오게 됩니다. 먼저 이 맵을 한 바퀴 돌면서 몇 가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세 개의 오르막 연속 코너가 나오는데요. 트랙을 보시면 알파벳 D와 같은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즉 마지막 코너 간격이 굉장히 좁아서 주행이 약간 꼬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런 구십 도 코너 구간은 더블 드리프트로 가는데요. 저는 간격이 좁기 때문에 반박자 빨리 드립을 시작해서 더블 드리프트가 아닌 바로 커팅을 해주면서 사선으로 코너를 통과합니다. 그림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투드립으로 가게 되면 이런 모양으로 나오지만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 이런 모양으로 지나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세 개의 줄타기 길이 나오는데요. 저는 양 사이드 두 군데의 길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 이유 첫 번째는 나중에 뒷부분에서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물에 관련된 이유가 한 가지가 있고요. 두 번째, 시간이 미세하지만 조금 다릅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점프대에서 떨어지는 순간부터 줄에 착지하기까지 체공 시간이 약간 다른데요. 그로 인해 도착까지 소요되는 시간을 비교해 본다면 대략 영 점 일 초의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자, 이렇게 지나고 나면 내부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첫 번째 지름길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 지름길은 약간의 리스크가 있는데 브레이크를 잠깐 밟고 가더라도 돌아가는 것보단 빠릅니다. 하지만 돌아가게 되면 아이템을 추가로 획득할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자, 이 구간을 지나서 밖으로 나가는 길에 점프대가 하나 있는데요. 여기서 두 번째 지름길이 있습니다. 점프대에서 오른쪽 턱으로 넘어가시면 되는데요. 자동 순부를 사용하시더라도 쉽게 올라갈 수 있고 마지막에 부스터로 역전각을 잡기 좋은 구간입니다. 하지만 출구 부분에서 드립을 잘못 넣게 되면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여기도 돌아가게 된다면 아이템을 추가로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맵을 한번 돌아보았고 이제 물을 던지시는데 주의하실 점을 알려드리고 물자리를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맵의 지름길 구간 두 곳은 갈림길 전에 물을 던지게 되면 물거리가 지름길로 계산이 됩니다. 두 번째, 맵 초반부에 오르막길이 조금 있는데 물이 뜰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이 맵에서 물은 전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구간이 많기 때문에 팀원과 브리핑을 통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물자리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맵의 물자리는 조금 까다로운 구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중간에 설명을 추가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밧줄 레일 구간물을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총 세 개의 길이 존재하게 됩니다. 이 세 군데 모두 레일에 착지하자마자 던지게 되면 레일 끝부분에 물이 떨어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 양쪽 사이드 일 번과 삼 번 문을 가시는 걸 제가 추천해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물의 범위 때문입니다. 트랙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면 일 번 레일을 타고 물을 던지게 되면 이 번 레일도 물 범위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반면 반대쪽 끝에 있는 레일은 물 범위에 들어오지 않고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삼 번 레일 역시 일 번 레일과 동일하게 이 번 레일이 물 범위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중앙 이 번 레일은 어떻게 될까요? 이 번 레일에서 물을 던지게 된다면 세 개의 레일 모두 다 물 범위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팀원들과 브리핑을 통해서 충분히 전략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그리고 레일에 착지하고 일 초 뒤에 물을 던지게 된다면 레일 출구 쪽에 물을 적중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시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출구에 물이 떨어지는 것을 보고 리셋을 누르게 된다면 다시 레일 출발점으로 돌아가니까 리셋은 절대 누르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지름길 차단물인데요. 방금 보신 점프대 물 위치와 매우 비슷합니다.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영상을 보시고 정말 조심히 던지시는 걸 추천합니다. 먼저 지름길에서 던지는 지름길 차단물은 화면에 보이는 나무 색깔을 자세하게 보시면 두 개의 나무가 살짝 색깔이 칙칙합니다. 이 두 개의 나무 중 앞쪽에 있는 나무가 점프대 물로 계산이 되며 카트가 조금이라도 저 나무를 넘어서 물을 던지게 되면 지름길 물로 날아가게 됩니다. 다음은 둘러서 가는 길의 지름길 차단물입니다. 점프대는 아까 보셨듯 코너에서 던지시면 되는데 코너가 끝나는 지점을 조금이라도 넘어가서 던지게 되면 바로 지름길 차단물이 됩니다. 아주 미세한 차이로 이렇게 물 위치가 바뀌게 되니까 이 구간은 정말 신중하게 물을 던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신규 맵 포레스트 유격장 맵의 설명과 물자리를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조만간 시작될 트위치 방송도 많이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물론 다른 분들처럼 잘하고 계속 이기는 모습은 못 보여드릴 수 있으나 좋은 분들과 즐겁게 플레이하는 모습, 그리고 삽을 많이 푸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는 화면에 표시해 드릴 테니 꼭 놀러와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찍어주세요.